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아, 오늘 육 박 칠 일 기도와서 첫 번째 일 박을 한 태백산 팔보암입니다. 이렇게 일, 기도를 끝내고 하룻밤 묵고 이렇게 이제 출발하기 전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예, 이곳 주소지죠. 어, 태백산 팔보암 주소입니다. 아, 이렇게, 어, 한국 사단, 아, 한국 사단법인 한국민속문화 삼족 오연합회, 어, 태백산 팔보암. 예. 아, 여기 올 때마다 참 신선하고, 지금 유월, 유월 십일, 유월 십일? 유월, 아니, 오일날 출발했으니까 유월 육일이구나. 현충일이네, 오늘이. 어, 현충일날 이렇게 기도를 마치고 들어갑니다. 근데 어제, 오, 겨울옷을 갖고 올까 말까 하다가 갖고 왔거든요. 야, 어제 추워가지고 밤에 어, 추워가지고 겨울옷을 입고 기도를 했어요. 예, 장군당 하고 장군당. 아, 그리고 여기는 어디냐. 야, 여기도 오랜만에 찍어보네. 한 일 년 됐나? 예, 천신이죠? 천신. 아이고. 야, 저 탑 쌓는데도 참 공을 많이 들이셨을 것 같아. 어. 예. <clears throat> 저의 일, 일 년에 한 번 전국 기도를 하거든요. 제가 전국 기도를 하는데, 아, 일단 첫 번째는 제 본향이 강원도 인제예요. 그래서 인제에 어, 저기 홍천군 주천면 개성리에 저희 그 몸주 신령님인 도사신령님께서 어, 기도하신 곳 개성리에 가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아, 이 문을 잠가놨네. 어, 어.
아, 잠근 게 아니라, 어. 자, 여기 산신 할아버지 계시죠? 산신 할아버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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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이 무슨 왕, 왕이시거든요. 왕이신데, 아, 저 위에 가면 산령각이라고 있어요. 그곳에 계신 분입니다. 아, 산신 할아버지, 산신 도사님. 자, 산신당입니다. 이거를, 이 문이 그전에는 이렇게 안 돼 있었어. 근데 <laughs> 바꿨네. 이거를 밑으로 이렇게 하면 잠기는 거, 어, 이렇게 하면 여는 거. 예, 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어쨌든 괴성리에서 도사님께 보고를 하고, 장씨제자 본향인 그 강원도 인제군 남면 소치리 백월산, 아, 백우산, 백월산이 아니라 백우산 산신님께 인사를 하고, 그리고 소양강, 아, 상류 지점이죠. 그곳에 가서 인사를 하고, 이렇게 첫 번째 오는 곳이 이곳 태백산 팔보암입니다. 단군 그리고 법당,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군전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단군 할아버지 계시고 산신님 계시고, 저기 저 백두산 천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자, 단군전. 법당도, 법당은 이제, 저, 근데 그래도 한번 봐볼까? 법당. 안녕하세요. 예. 석가모니 부처님, 관세음보살님, 약사보살님 이렇게 계십니다. 여기는 지장보살님 계시고, 어, 저분은 누구일까요? 얘기 들었는데 잊어버렸어요. 네, 여기는 법당입니다. 제가 이 팔보암에서 오면은 꼭 인사를 드리는 곳이 있어요. 그것이 용궁당이에요. 용궁당인데 어제는 서낭문을 열기 위해서 서낭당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용궁당에 어, 기도하시는 분이 있으면 못 들어가고, 예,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아무도 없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장씨 제자 옳습니다. 예, 용왕대신님 계시고, 여기 어우 물 맑다. <clears throat> 요 물에 전에 왔을 때 도룡뇽이 보였거든요. 어, 여기 당주님 말씀으로는 도룡뇽이 잘 안 나타나신대요. 근데 전에 저한테 나타나셔가지고 혹시 있을까요? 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돋보기를 안 갖고 와가지고 화면이 잘 안 보여요. <clears throat> 예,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찾으시는 분은 댓글 남기세요. 어, 그러면 복이 있을 것입니다. 이 안에 그 돌이 무슨 모양처럼 돼 있네. 가만히 보니까 돌이 모양으로 이렇게, 특히 이 부분, 이 부분 쫙 이렇게 뭔가 연결된 이러한 모양을, 문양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것은 초를 켜는 곳, 초를 켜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서낭당 한번 찍고 싶은데, 서낭에는 어, 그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어, 서낭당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coughs> 여기가 서낭당이죠. 어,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나 한번 볼게요. 아, 없구나. 자, 여기가 서낭당입니다. 저기 그 서낭 할아버지, 서낭 할머니가 딱 계세요. 동자님하고. 아, 동자님이 아닌 것 같아. 어, 어쨌든 이렇게 이 비닐으로 이렇게 쳐놔가지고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예. 그리고 이 무구, 무구들이 이렇게 있고요. 예. 그리고 바깥 서낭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깥 서낭. 웅장하죠, 나무가. 무슨 나무일까, 이게? 아, 좀 기, 길게 해야겠네. 나무가 좀 웅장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 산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한 이십 분? 아, 빠른 사람들은 한 십오 분이면 올라가는데 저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쉬엄쉬엄 올라가면 산령각, 살, 산령각이 있어요. 아까 말씀하신 그 아, 지향 가시던 분이 그곳에서 이렇게 머물다 가시던 곳이라고 합니다. 한참 올라가요. 그래서 고, 가파라 가지고 길이 너무 가파라 가지고 어, 다리 안 좋으신 분들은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산령각을 살짝 넘어가면은 용궁이 또 기가 막힌 용궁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 또 저 감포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못 갑니다. 네, 좀 아쉽긴 하고요. 이렇게 단독적으로 이곳에만 올 때는 꼭 거기를 들려요. 기도발 진짜 잘 받아요. 네, 지금까지 육박 칠일 기도 중에 첫 번째 날 태백산 팔보암에서 영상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저기 당주님께서 어, 미나리를 다듬고 계세요. 어, 당주님께서 미나리를 다, 다듬고 계시는데 그 옆에 계신 분이, 그러니까 이분이 자수정, 가수정 저희 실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이분이 당주님. 예, 당주님 참 좋으세요. 예, 그렇습니다. 네, 모두 모두 성불 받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육박 칠일 전국 기도, 이렇게 기도에 저희 응하시는 분들, 어, 기도하시는 분들, 어, 성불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안녕히 계세요.